예, 안녕하십니까. 곽지문입니다. 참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게 뭐 금방 끝나지가 않습니다. 좀 전에 보셨겠지만 그 WHO에서 이제 팬데믹 선언을 하는 그런 상황을 보셨고요. 이탈리아의 오늘 하루 확진자가 2,300명이 증가했네요. 먼저 코로나 글로벌 상황도 좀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이탈리아가 이제 2,300명 증가해서 12,000명이 됐고요. 이란은 9,000명입니다. 한국은 7,000명 정도로 있고 7,700명 정도고, 여기에 이제 프랑스가 497명, 약 500명 정도가 하루에 증가했고, 독일도 한 252명 정도 증가했습니다. 스페인은 다행히 뭐 크게 증가는 안 했네요. 95명 증가. 미국도 이제 안심할 때가 아니죠. 이제 264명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유럽이 전부 한 200명에서 한 400명 정도, 그 정도 증가하고, 특히 이제 이탈리아가 지금까지 하루 증가가 제일 많았을 때가 1,700명이었거든요. 어제 그젠가 그랬는데, 어제 조금 약해졌다가 오늘 2,300명 증가하니까 이거 정말 팬데믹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공포스럽다 하는 건데, 먼저 유럽의 차트 먼저 좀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유럽의 프랑스 차트인데, 지금 프랑스 차트 뭐 계속 급락을 하고 있죠. 급락을 하고 있는데, 요 급락은 급락인데 지금 수준 자체가 지금 2018년 말 그때 정도까지 내려왔어요. 또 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프랑스가 하락은 하고 있는데 3일 동안 계속 음봉은 음봉입니다만은 하락폭은 상당히 작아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프랑스 그렇고요. 그다음에 독일 보겠습니다. 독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3일 동안의 하락폭은 좀 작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프랑스처럼 2019년도 말, 그러니까 18년도 말에 19년 초죠. 그때 한 10,400포인트 요 정도 수준에까지 와서 거기서 좀 하상이 안 되나? 왜 하상이 안 되지? 아씨, 왜 하상이 안 되는 거야?
왜 하상이 안 되지? 하상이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지금 잘 보입니까? <laughs> 예, 예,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독일 지수가 그때 정도의 그 수준 정도, 그러니까 18년도 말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기에는 뭐 이 정도 수준에서 좀 멈추지 않겠냐라는 기대를 가지고 수 있는데, 이제 팬데믹을 선언했다라는 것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이 되죠. 근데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제 홍콩 독감하고 이제 신종플루 때 팬데믹이 선언됐는데, 이 팬데믹이 선언되고 나면 그때가 주가 바닥이더라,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 선언이지만 너무 놀라지 말자. 항상 뉴스가 나오면 그때가 바닥이더라, 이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물론 오늘 좀 추가 하락은 예상합니다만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다우지수 한번 봐볼게요. 다우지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뭐 또 가까이 보면은 음봉에다가 커브 양봉 나왔다가 다시 이제 커브 음봉이 나와가지고 뭐 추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모습인데, 그렇지만 이제 2018년도 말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한다 하더라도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나스닥은 마찬가지로 모양은 별로 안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종목들의 현황이 어떻게 됐냐, 이게 중요합니다. 종목들. 지수가 내려온 건 맞다. 그런데 종목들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나, 이거 참 중요해요. 그래서 종목들 한번 봐야 됩니다. 오늘 급락을 이끈 쪽은 역시 보잉 같은 코로나와 직접 관련된 이런 종목들이에요. 보잉이 지금 18%가 내렸습니다. 18%. 그리고 뭐 보잉은 끝없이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고 지지선이 없죠. 그래서 뉴욕 증시를 하락하게 만든 주 원인은 이런 이제 보잉이라든가 이 여행이라든가 이런 거 직접 관련된 그런 쪽이 좀 많이 하락했다. 반면에 보면은 그 애플 차트 같은 거, 애플은 현재 오늘 3.47% 하락이거든요. 위에 오른쪽 보시면은 요 뭐 크게 내려가진 않죠. 최근 들어가지고 코로나 어쩌고 하더라도 별로 내려가질 않습니다. 애플 그렇고요. 그다음에 테슬라 볼게요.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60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오늘 1.72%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내려가지 않죠. 그러니까 보잉이 18% 내려가는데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것은 별로 내려가지 않는다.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랑 많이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이 이제 AMD인데, AMD는 오히려 올랐습니다. 오늘 0.71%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걱정은 많이 돼요. 걱정 많이 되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의 주축이라고 있는 IT 이런 쪽은 AMD라든가 테슬라, 애플 같은 걸 보게 되면은 크게 걱정은 안 된다 이런 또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좀 너무 크게 너무 걱정하지 말자. 우리나라 지수 많이 빠졌잖아요. 지금까지. 종합지수 지금 1900입니다. 많이 내렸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작년에 저점, 1891 작년 저점인데 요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참 그 힘든 상황이지만 또 선물 옵션 만기니까 더 힘들어요. 힘든 상황이지만 이 정도 내려왔으니까 여기 정도에서 좀 더 지지도 만들 수 있지 않겠나. 물론 아침에는 내려갈 겁니다. 또 외국인들 뭐 어제 무지하게 어제도 많이 매도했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오늘도 뭐 지속될 것이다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미국이 내렸으니까. 어제도 6,800억 매도했네요. 그래서 지수 자체는 추가적인 하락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그 대표 종목들인 우리 기술주들이 시장을 좀 받치지 않겠냐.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건강한 종목을 좀 우리가 이럴 때에 좀 사보자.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두 종목 정도만 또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 번 소개해 드린 종목이지만 역시 시장은 2차전지하고 플랫폼 종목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축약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시장을 지키는, 산을 지키는 나무, 시장을 지키는 쪽은 2차전지하고 플랫폼하고 반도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결론을 내리시고, 그런 건강한 종목 중에서 좀 관심을 가지고 이럴 때 좀 뭐 편입도 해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데, LG화학 차트입니다만은 LG화학은 현재 뭐 61선 근처죠. 요 정도에서 이제 지지라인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 만약에 61선까지 내려온다면 뭐 매수해도 이럴 때 매수 안 하면 언제 매수하겠냐, 이런 감각으로 뭐 LG화학이랑 삼성 SDI 같은 거 한번 매수해보는 전략 가져가 보시겠고요. 그 다음에 플랫폼의 대표 종목 카카오하고 네이버 아니겠습니까? 카카오 네이버도 보면은 뭐 별로 안 빠졌죠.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이제 이게 카카오 차트입니다만 카카오는 61선만 오면 반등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길게 봤을 때는 또 61선 왔으니까 기술적으로 절호의 매수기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중에, 장 초반에 뭐 내리겠죠. 장 초반에 내리면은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좀 편입을 해도 이상 없을 것이다. 전체 가뭄이 들어도 건강한 나무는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끝까지 살아남는 나무, 그런 나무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